온타리오 주정부 산하 온주전력청 OPA가 전기 절감을 목적으로 지난달 말부터 에어컨과 쿨러, walk-in 쿨러에 대한 코일 클리닝 비용을 보조하는 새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OPA는 주로 편의점과 식당 등을 대상으로 코일 청소 비용을 최대 50% 보조해 줍니다. 냉동기기의 팬과 응축기, 열 전도관 등에 쌓인 먼지를 제거할 경우 냉동 효과가 높아지고 전기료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코일 클리닝 전문 업체로 미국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코일 클리닝의 유병선 대표는 냉동기기 고장의 주 원인은 먼지로 인해 일어난다고 지적했습니다.
Support를 이끌어내게 됐습니다. 따라서
제때 먼지를 제거하면 내구성이 좋아지고 유지 관리비도 절감된다며 청소 비용은 200달러에서 500달러 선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청소 방법은 고성능 진공 흡입기와 에어 컴프레서를 사용하는 것으로 지난 4년 동안 OPA와 시범 프로젝트를 통해 공인을 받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인 업소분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온타리오에서 이런 냉방 냉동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런 일정한 양식이 일정한 절차에 따라서 등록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클리닝 비용을 반을 정부가 부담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customer가 받게 되는 혜택은 대체적으로 비용에 비해서 한 7배에서 많게는 9배 정도에 되는 그런 전기값 인하, 그런 인하 효과를 누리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유 대표에 따르면 이 보조 프로그램의 혜택을 받기를 희망하는 업주는 OPA 웹사이트를 접속해 10분 정도면 등록을 마칠 수 있습니다.